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멘.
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축복하시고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제 우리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 이제 누가복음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아멘.
누가복음 5장 1절부터 우리 11절까지, 그리고 요한복음 21장 1절부터 14절까지 우리 말씀을 근거로 해서 삶의 성공의 방법, 비결, 또는 우리 지혜를 삶의 지혜, 성공할 수 있는 그 지혜를 우리 오늘 우리 예수님 통해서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네, 오늘 예수님의 우리 살아생전의 그 모습보다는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신 몸으로 나타나셨다는 것. 할렐루야.
아멘.
네, 부활 전후로 우리 그 말씀을 오늘 본문 내용이 부활 전과 부활하신 후에 그 모습이 두 군데 우리가 거의 비슷한 말씀이 나오는데요. 그 말씀 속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주시는 그 말씀 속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여러분의 가지고 이제 지금 나오신 또 지금 말씀을 듣고 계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으로 오늘 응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이세요?
아멘.
네, 오늘에서 이 말씀이 오늘 예수님이 지금 어떤 지금 모습을 지금 하고 계실까? 그래서 우리 지금 먼저는 그러면 누가복음 5장의 그 내용은 일찍이 우리가 좀 잘 아실 거예요. 그리고 요한복음 21장의 내용. 그래서 먼저 우리 요한복음 21장의 내용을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모습을 제자들에게 오늘 요한복음 21장에 오늘 이 모습을 이 그림으로 제가 이렇게 그려봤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도 최후의 만찬을 제자들과 함께 나누셨었어요.
아멘.
그때 떡과 포도주를 나눠서 이렇게 다 나눠서 먹고 그때도 그랬잖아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5장에 우리 인생에 필요한 모든 것들도 주님은 우리에게 다 있어야 되는 것을 아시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우리의 삶에 진짜 우리가 인간이 먹어야 될 거, 마셔야 될 거, 모든 걸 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그것을 인정하지 않는 그런 분이 아니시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런데 또 부활하신 모습으로 이렇게 찾아오셨을 때도 또 제자들과 오늘 이 본문 내용을 보세요. 요한복음 21장에 예, 그 모습에 진짜 예수님께서 부활 전에 제자들과 함께 그렇게 갈릴리 호숫가에서 그렇게 계셨었던 그 모습 그대로 갈릴리 호수에 다시 한번 부활의 몸으로 하셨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저 살아 계실 때나 부활하신 후에나, 그러니까 승천하시기 바로 전 이제 마지막 또 진짜 제자들과의 식사를 하시는 모습. 예수님이 그렇게 제자들에게 너무나 많은 사랑을 그 짧은 기간 동안에 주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여기에서는 더 주님의 자상함을 볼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예, 조바를 와서 봐봐라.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예수님께서는 진짜 삶의 현장에서 직접 실전으로 예수님은 보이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야, 고기를 너희들이 잡으려? 그러면 이렇게 해보지 않겠냐? 예수님께서 지금요, 그 사람이 지금 생업으로 하는 그곳에, 우리 누가복음 5장에도 있잖아요. 네, 베드로가 지금 생업이 뭐예요? 네? 어부야. 고기 잡는 어부야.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고기를 많이 잡을 수 있는 그 방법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해보지 않을래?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아멘.
그때의 그 말씀이 똑같은 것 같지만 약간 좀 달랐죠.
아멘.
네. 그때 주님 뭐라고 하셨어요? 어? 첫 번째, 우리 누가복음에서는 네, 여기서 뭐예요? 깊은 물에 그물을 던지거라.
아멘.
할렐루야. 베드로는 어부지만은 예수님께서 어부의 아들이 아니신데도 이렇게 모든 것을 다 깨고 계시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근데요, 실은 깊은 물에 고기가 없어요. 그리고 더군다나 큰 고기를 낚으려면 거기에는 고기가 없다 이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 지금 깊은 물로 그물을 던지라고 그렇게 하셨을 때는 주님의 말씀 그대로를 그것을 믿느냐, 말씀을 의지하고 네가 순종을 하는가.
아멘. 아멘.
주님이 그걸 보시는 그래서 성령의 우리가 충만할 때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모든 것을 우리가 감화 감동으로 다가올 수 있어요.
아멘. 아멘.
깊은 물로 들어가라.
아멘.
인생에 우리 삶에 성공하기를 너희들이 바라느냐? 그렇다면 지금 이게 지금 뭐야, 이게 물이 이게 지금 예? 세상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여기에는 이건 또 다른 거는 우리가 성령을 나타내기도 하지만 오늘 이 바다를 바라보면서 예수님께서 이 바다를 향해서 지금 너희들이 세상에서 사는 동안에 여러 가지 지금 예수를 믿는 자라 해도 여러 가지의 모든 상황들을 만나게 될 것이다.
아멘.
인생의 파도, 네?
아멘.
여러 가지의 가로막는 것들이 우리 인생에 많이 있을 것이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같이 계실 때는요, 옆에서 챙겨주시기도 하고, 응? 이리 가라, 이렇게 가라, 저렇게 가라. 근데 예수님이 이제 같이 계시지를 이제 앞으로 못하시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살아생전의 그 모습으로 끌어주신 게 아니기 때문에 주님이 또 심히 또 예, 노심초사 진짜 그 걱정 근심이 우리 주님의 마를 날이 없어요. 걱정이 눈물이 진짜 주님께서도 눈물이 있으시잖아요.
아멘.
맞아, 제자들을 놓고 가시는 그 마음이 그래서 마지막까지도 생선을 갖다가 여기 생선구이 아시죠?
아멘. 아멘.
아, 생선을 불에다가 잘 구워가지고 지글지글지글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우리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직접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여주신 거하고 똑같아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 그러니까 이렇게 또 생선을 할렐루야.
아멘.
예, 거기 있는 물고기를 낚아서 잡아온 것을 가지고 고기를 직접 또 주님이 구우신 거예요.
아멘.
부활하신 몸인데 참 희한한 몸이에요. 그렇잖아요?
아멘.
식사도 어떻게 하신지 이거죠. 뼈와 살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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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어떻게 식사는 가능하셨다는 거. 근데 손과 발을 보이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몸이 참 희한한 거죠? 그게 영인데 어떻게 식사도 하신다는 게 좀 하여튼 뭐 불가사의예요, 그죠? 예, 그렇게 제자들과 이렇게 눈에도 다 보이고, 예, 뭐야, 유령이나 귀신들은 모든 사람이 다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제자들에게는 주님이 이렇게 부활의 몸을 보이셨다는 거.
아멘.
근데 안타깝게도 여기에 예? 하나가 빠졌어요.
빠졌어요.
그래서 주님의 제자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그 나라까지 들어오기가 심히 어렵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오늘 첫 번째 누가복음에서 깊은 물에 그물을 던져라.
아멘.
여기 지금 얼마나 지금 역동적이에요. 격동적이다. 그래갖고 그물을 그냥 던지고.
아멘. 아멘.
나
아멘.
우와, 고기가 그냥 많이 큰 고기가 다 접해. 희락으로 그냥 고기가 바닥바닥. 지금 그냥 베드로가 그물을 희락에 고기들이 막 웃어. 아이고 여기 고기를 막 웃네. 아이고 저 호숫가에 여기 호숫가에 물이 좋은지 전부 다 바닥바닥 <laughs> 막 웃는 물고기가 <laughs> 물고기를 막 웃어. 그래갖고 무서워. 하여튼 스마일 고기들이요. 네, 예수님 안에서 예수 안에 우리가 기뻐하는 거. 할렐루야. 그 고기들이 아이고 나 좀 잡아주세요. 그래가지고 <laughs> 이러니까 거기 베드로가 그냥 그물을 던졌더니 와 여기 그냥 물고기가
가편에서 웃고 있네요.
막 도움에다가 가자미에다가. <laughs> 근데 이런 데는 지금 피레미들만 있어. 피레미. 눈에 보일까 말이야. 그렇게 지금 인생에 우리가 진짜 삶에 우리가 뭐 사역이 됐든 목회든 또 우리 또 사업을 하든 직장을 우리가 다니든 삶의 성공의 비결을 주님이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을 의지하는 것이 곧 말씀을 붙잡고 의지해서 확
아멘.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는 거는 그냥 사람과의 그 인간관계도 굉장히 중요하다.
아멘.
그래서 전도도 우리가 이제 그 방법으로 다가가서 전도를 하라 그 말씀이 되지만 또 우리가 또 사업도 또 모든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 사람들의 비결을 삶의 비결을 오늘 주님의 말씀에서 우리가 다 우리가 거기에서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얕은 물에 하지 말고 깊은 물로 그물을 던져봐라.
아멘. 아멘.
그러니까는 이 얕은 물에다 이거를 뭐 던져봐야 뭐 응? 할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얼마나 힘있게 던지냐고 그냥 팔다리가 다 그냥 그물 던질 때 그냥 이렇게 안 던져요. 아, 그래갖고 이제 해가지고 넓게 확 펴야 되잖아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그냥 우와 막 고기가 막 셀 수도 없이 그때 우리 누가복음에서는 찢어졌다 그랬어요. 찢어질 것 같이 막. 어? 할렐루야.
아멘.
찢어질 것 같이 막 그랬어요. 근데 이 요한복음 21장에서는요 다 좀 달라졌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우리 두 번째는 요한복음에서는 어떻게 했다고요? 예? 여기에서 누가복음 5장하고 지금 다른 것은 지금 네, 오른편에다가 지금 여기 그래서 배 오른편에다 던지라.
아멘.
네, 처음에는 깊은 물로 들어가서 이렇게 던져라. 깊은 물로 던져라. 근데 그렇게 깊은 물에 그냥 가서 던지는 게 아니라 주님 말씀을 의지해서. 아니 왜? 그냥 던지는 게 아니에요. 자기 힘으로 던지는 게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주님께서 지금 아, 이 말씀 속에 삶의 비결이구나. 성공의 지혜가 담겨있구나.
아멘.
그러니까 주님과 먼저 그 말씀으로 주님을 먼저 우리가 연합을 해야지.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연합을 해야지 돼요. 그래서 지금 배를 타고 베드로가 이렇게 막 가갖고 지금 베드로는 고기를 많이 잡는 게 목적 아니겠어요?
아멘.
만선의 기쁨을 막 맛보고 싶은데 그냥 밤이 맞도록 고생고생해서 송사리 한 마리도 안 잡힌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다시 한번 부활의 몸으로 또 나타나셔서 야, 이번에는 이제 어떻게 하는 거야?
아멘.
아, 오른편에 던져라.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에 그 의지하는 때의 그 능력을 우리 주님께서는 오른편의 힘.
아멘.
할렐루야.
아멘.
능력. 그러니까 깊은 물은 뭐야? 성령에 우리가 깊은 우리가 뭐야 이렇게 창이란 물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에스겔서 47장에 우리 강단에서 쫙 성전에서 나오는 그 물이 창이란 물이 발목에 무릎에 허리 이래갖고 딱 머리를 싹 덮어버리는.
아멘. 아멘. 아멘.
그럴 때 내 계산과 생각이 없어져요.
아멘.
그러니까 오직 주님 말씀을 의지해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요, 새벽에 어떻게 하루를 시작할 때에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먼저 경건해 하루를 맞이를 하고 그 말씀 붙들고 또 기도하다가 그리고 하루를 처음 일과를 시작하게 되면 하루하루 그날 그날을 주님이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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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은 반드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우리 그런 것을 실천하게 되면 삶의 성공은 다 당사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어디 세상에 가 있어도 똑같이 다른 믿지 않는 사람들하고 우리가 똑같으면 안 돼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뭔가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도 그를 봤을 때 아우 참 되게 사람이 친절하고 뭔가 이렇게 쫙 빛이 후광이 쫙 보이고 막 그런 것들이 좀 구분이 돼야 되잖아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주님은 이렇게 직접 또 나타나신 거예요.
아멘.
그래가지고 또 바닷가에서 그때 한번 그러셨지, 또 최후의 만찬도 하셨지, 또 식사를 꼭 이렇게 만나시면 꼭 식사를 하시는 모습 제자들과. 에? 그걸 이렇게 지금 한번 이렇게 그려보시면. 그래서 어저께 제가 그 주님께서 그렇게 생선을 다 이렇게 보이시고 밥상을 이렇게 다 차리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승천하시기 전에 이제는 마지막, 진짜 마지막에 예수님이 제자들과의 그 사랑의 진짜 만찬, 어떻게 보면 이렇게 마지막에 또 그 식사를 함께 하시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그럴 때에 제자들이 다 같이 한 상에 둘러앉아서 같이 예수님과 먹고 마시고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모습이죠.
아멘.
할렐루야. 같은 상에서 지금 먹고 마시는 거.
아멘.
그러니까 제자들도 지금 베드로가요 고기를 잡으려고 할 때 오른편에 딱 던졌는데 와, 이게 웬일이야 진짜. 주님 말씀에 그 말씀을 진짜 내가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렇게 하고 내 생각과 내 그 전에 경험, 상식을 다 내려놓고 한번 주님 말씀을 다시 한번 또 내가 해야겠다.
아멘.
살아 계실 때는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지금 부활하신 몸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또 의심을 하는 사람도 있다 그랬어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직접 이렇게 그 앞에서 같이 예전의 모습과 같이 앉아서 이렇게 도란도란 얘기도 하시면서 먹을 거 나눠서 이렇게 주시고 직접 그걸 이렇게 막 주시는 모습이 누가복음 5장에서의 모습하고 좀 다르잖아요.
아멘. 아멘. 아멘.
그러니까 지금 주님의 이제 마지막 그 사랑을 제자들에게, 그러니까 곧 주님을 그 살아계실 때 주님을 의지하고 같이 추종하고 따랐던 것처럼 주님의 말씀을 이제 너희들이 붙들면 살 수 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주님을 배반하지 않는다.
아멘.
할렐루야. 진리를 떠나지 않는 거.
아멘.
주님 그것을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에서 이렇게 가서 돈 벌어서 우리가 뭐 먹고 살아야 되고 여러 가지 민생 해결하고 여러 가지 문제 지금 또 얼마나 지금 또 세상이 시끄러워요.
아멘.
그러다 보니까 그냥 주님을 멀리 같이 이제 그렇게 하는 경우가 앞으로 생길 수도 있다 이거예요. 마지막 때 진짜 주님을 더 우리의 말씀을 더 깊이 깊이 주님 말씀의 진리를 진리가 뭐야?
아멘. 아멘.
정죄. 예? 예. 그래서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가 자꾸 더 더 더 많은 것을 우리가 묵상하고 자꾸 달려가려고 애를 써야지 된다 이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세상 사람들하고 지금 똑같이 우리가 살면은 절대로 우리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은 사단의 역사가 항상 우리를 노려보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걸 째려보고 노려보고 있다는 거.
아멘.
가지비 눈을 뜨고 노려보고 째려보고 그러고 있어요. 응? 그러니까 정신을 우리가 차리지 않으면 안 돼요.
아멘.
그러니까 오직 우리는 이제 우리의 힘으로는 이 보이지 않는 세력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아멘.
그러니까 주님께서 이제 눈앞에 안 계시니까 너희들이 내가 눈앞에 안 보인다 해서 그냥 대충 그냥 예, 그냥 이까짓 뭐 그냥 대충 산다 이렇게 하면 내 계산과 그냥 내 주장으로 내 고집통으로 그렇게 살면 안 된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오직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를 가지고 너희들이 나를 만나려면 이제 저 천국에 가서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우리가 같이 그 자리에 또 우리가 함께 들어가려면 이렇게 이렇게 살거라.
아멘.
할렐루야. 그걸 가르치시려고.
아멘.
오른편에다가 던지라. 오른편은 뭐예요? 우리가 뭔가 이제 진짜 바른 길을 간다는 거.
아멘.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그랬어요.
오른손은 또 능력의 능력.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주님의 오른 이게 뭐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가지고 의지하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오른팔의 그 능력의 힘 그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가 깊은 곳으로 들어가서 그러니까 주님 말씀을 우리가 깊이 연구하고 또 그걸 가지고 깊이 기도하는 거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럼 내 계산과 생각이 없어져요. 두려움도 없어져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그래서 뭐냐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 나갈 때 사람들하고 똑같이 생각을 해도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죠.
아멘.
그러니까 지금 세상 바다에 물속에서 그래서 아까 그 찬양 가사가 그러니까 바다는 지금 세상을 나타내는데 엄청난 파도가 일렁이고 언제 나를 삼켜버릴지 모르는 그런 세상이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세상에 지금 사단이가 지금 잠시 그들의 손에 하나님이 잠시 맡겼다 이거예요.
아멘.
네, 맞는 것이 그들에게 하나님이 뭐 주신 게 아니에요.
아멘.
네, 우리가 이제 천국까지 올 때까지 그들을 잠시 이용해서 우리가 어떻게 지상에서 살다가 이기고 거기까지 들어오느냐 이거예요.
아멘.
아멘.
그 방법, 삶의 지혜를 예수님 마지막 또 가시면서 또 이렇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베드로가 그냥 막 그냥 그물을 먼저는 깊은 물에 가서 그냥 막 던졌는데, 근데 이번에는요 153마리가 155마리도 아니고 153, 153, 할렐루야. 153마리가요 진짜 그물이 막 찢겨질 정도의 그런 고기가 지금 엄청난 고기가 잡혔다 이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배가 우와 가라앉기 직전까지. 근데 그 제자들이 여기 11제자 이름 있잖아요. 막 이름을 막 불렀어요. 그러니까 아마 제자들이 같이 와서 동료들이 그물을 영차 영차 이래갖고 같이 그냥 다 장단을 맞춰서 샥 갖다가 끌어올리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같이 우리가 혼자는 절대 안 된다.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 밥상에서 같이 지금 밥상 교육을 시킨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밥상에서 교육을 시키신 거예요. 그러니까 밥을 거기서 한 솥에 밥을 나눠 먹으면서 그걸 나누시니까 그런 정이 쌓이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형제들의 형제. 그래서 그리고 어려울 때 서로 사랑하고 서로 도와주고 서로의 짐을 나눠지라.
아멘.
아멘.
그걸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아멘.
네, 베드로가 혼자서 지 먹을 만큼만 다 잡으면 돼요. 근데 그물이 막 이렇게 고기가 많아지니까 한 사람이 혼자서의 힘은 잘 이게 될 수가 없는 것을 상황을 그렇게 주님이 만드신 거죠. 그러니까 고기들을 거기다 몰아놓으시고 웬 고기가 진짜 말씀대로 했더니 막 왕창 잡혔네.
아멘.
한두 마리 네 마리만 먹을 만큼만 잡혔으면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을 불러야 될 상황인 거예요.
아멘.
그래서 아, 나 혼자보다는 같이 잡으니까 아, 많이 잡을 수 있구나.
아멘. 아멘.
그리고 그것을 함께 나눠서 먹으니까 더 같이 기쁨을 나누는구나.
아멘.
그죠?
아멘.
아, 기쁨을 같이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그래서 우리가 협력할 때의 그 아름다움, 그것이 또 굉장한 힘이, 파워가 나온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교회 안에는 우리가 이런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나 외에 다른 사람은 지금 공동체예요. 공동체는 나 혼자만 내가 마음대로 막 하는 거, 그리고 그거는 거보다 함께 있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그걸 항상 마음에 새기고 살면 많은 사람을 만나게 되면 나를 어떻게 하면 그 사람에게 정말 좋게 이렇게 내가 그 사람들을 잘 마음에 내가 먼저 손을 내밀면요, 그 사람들이 나중에 나에게 더 큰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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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줄 수 있다.
아멘.
그런 사람이 삶에 성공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그런 것을 오늘 주님이 우리 인생의 비결을 가르쳐 주십니다.
아멘.
네, 그래서 그물을 오른편에 던져라, 에? 깊은 물로 가서 던져라. 그것이 지금 주님은 그 자리에서 바로바로 그 삶의 현장 속에서 가르쳐 주셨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주님은 막 이런 쪽으로만 가르치신 분이 아니에요. 진짜 유태인의 교육 방식, 그죠? 자녀 양육의 우리 그 방식이 바로 예수님이 지금 하셨던 그 방식인 거예요.
아멘.
그죠?
아멘.
<clears throat> 먹을 거, 쓸 것을 다 준비해놓고 그냥 먹으라고 자녀들에게 그냥 눈에 너무 진짜 아프지 않은 그 새끼들이 그냥 먹을 거니까 다 해서 주고 다 해주고, 그게 아니라 예, 고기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아멘.
네, 그러니까 유태인들의 교육이 자녀 교육이 그거예요. 그죠? 네, 자녀들에게 뭔가 고기를 잡는다고 그랬을 때 그걸 낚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그러니까 인생의 삶의 그 방법. 그리고 유태인의 또 교육에 말씀을 가지고 바위에다가 꿀을 갖다 발라놓고 그 속에 주님의 말씀이 새겨져 있는 것을 그것을 핥아서 먹었을 때 그 글씨가 나오니까 그걸 보고, 아, 그걸 말씀을 보려면 꿀을 핥아서 먹으면 그 말씀이 나온다.
아멘.
그래서 말씀을 갖다가 미간에 새기고 손목에 새기고 애들을 그랬잖아요, 자녀들을. 그러니까 자녀들의 앞날을 잘 되기를 원한다면 주님의 말씀을 갖다가 여기 손목에도 새기고 여기가 여기 이마에도 새겨주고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자녀 교육을 스스로 손쉽게 그걸 가르쳐 주려고 애를 쓴 걸 보세요.
아멘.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도 자녀들을 무조건 귀하고 사랑스럽다고 그러니까 막 그냥 내가 품 안에서 막 끼고 이렇게 있는 것이 다 좋은 게 아니고 이렇게요 가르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내가 이제 없더라도 말씀이 곧 나니까 주님이 이 말씀대로 해라 그랬으니까 주님께서 또 마지막 부탁한 말씀들, 너희들이 이제 진짜 서로 사랑하고 마지막 또 명령하신 부분, 그리고 그것이 이제 그 말씀 요한복음 21장 그 마지막 14절 이하서부터 쭉 나오고 있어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 주님이 이제 마지막 그렇게 생선하고 모든 걸 같이 나눠 드시고 나서 하신 말씀이 주님이 이제 너 진짜 나를 사랑하느냐? 예? 막 그렇게 제자에게 다시 물으셨죠?
아멘.
네, 그러면서 네가 진짜 나를 사랑한다면 양을 치라.
아멘.
네, 막 이런 말씀. 다시 한번 이게 잘 맛있게 나눠서 먹고 이렇게 먹고 주님 말씀을 먹고 마시면 힘을 얻게 돼서 나가서 일을 주님의 일을 맡겨주신 일을 할 수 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주님 말씀을 우리가 먹고 힘이 나지 않으면 그걸 먹지 않으면 우리가 나가서 일할 수 없어요.
아멘.
하나님의 일, 세상 일이 아니고 세상 일도 주님 말씀을 우리가 육의 양식도 이제 영의 양식으로 삼고 그래서 육의 양식도 먹고 영의 양식도 먹으면서 그게 우리의 삶의 힘이 되어서 세상 일도 할 수 있고 또 주님의 일을 맡겨주고 할 수 있고 가서 전도도 할 수 있고 그런 것을 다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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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안 그러면 시험에 빠진다 이거예요.
아멘.
시험에 바다에 빠진다니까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주님 말씀을 의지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으면 깊은 물로 들어가지 않으면 시험에 빠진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세상 시험에 빠진다 이거예요.
아멘.
사단의 올무에 빠지고 만다.
아멘.
그러니까 주님이 그냥 당부의 말씀을 하시고 또 하시고 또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너희들이 그 다음에 요한복음 끝난 다음에 사도행전 나오잖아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 사도행전 1장에서 뭐라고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잖아요.
아멘.
너희들이 이제 그렇게 주님께서 마지막 부탁을 하시고 사도행전 1장에 가보면 뭐라고 그랬어요? 1절부터 쭉 보면, 응? 2절에부터 그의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해 받으신 후에 또한 저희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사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저희에게 보이시며 그랬잖아요.
아멘.
지금 40일 동안에 지금 행적 속에 이게 지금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아멘.
그래서 승천이 뭐예요? 하늘로서 올리우시기 전에 승천이 하늘로 지금 올라가시는 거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올라가시기 전에 하신 말씀이 1절에 지금 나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40일 동안 저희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그리고 사도와 같이 보이사 저에게 분부하였다고 그랬어요. 할렐루야.
아멘.
분부. 주님의 마지막 지상 명령 분부.
아멘.
그런 우리 한번 읽어봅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돼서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지금 거기 우리 8절에 말씀 너무 잘 아시잖아요.
아멘.
예? 그런데 주님께서 뭐라 그랬냐? 사도들에게 너희들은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그랬어요. 할렐루야.
아멘.
이제는 너희가 주님이 이제 성령으로 다시 이제 보혜사 성령을 보내실 때까지, 성령이 내려오실 때까지 너희들은 주님 말씀을 의지해서 다 전심으로 그걸 놓고 기도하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 성전을 떠나지 말고 이제는 성전에 모여서 주님 말씀 가지고 계속 성령이 임하실 때까지 기도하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40일 동안에 주님 말씀하신 내용이었어요. 할렐루야.
아멘.
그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날마다 우리는 새겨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그래서 이 말씀, 그래서 좀 이제 나중에 후에 성령이 정말 강림하셨다는 거.
아멘.
할렐루야.
아멘.
주님은 말씀하셨으면 그대로 다 이루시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여러분 모두가 잘 새기셔가지고 진짜 우리 주님께서 그때에 그 주님의 제자들과 함께 하셨던 주님이 지금은 우리에게 말씀으로 또 성령으로 우리 안에 내주하신다.
아멘. 아멘. 아멘.
이 말씀을 우리가 의지하면서 날마다 승리하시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그래서 삶에 성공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